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청춘 남녀들의 인연을 이어주고 있으면서 성혼을 전문으로 하는 최보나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상류층 어머님들께서 가장 선호하는 사윗감들의 직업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 합니다. 결혼 적령기의 따님을 가지신 부모님들께서 원하시는 사윗감은 좋은 직업에 좋은 성품, 좋은 집안에 거기다가 또 외모까지 갖춘 그런 사윗감들을 원하시는 건 당연한 것이죠. 그러나 현실은 어떨까요? 모든 것을 갖춘 백 퍼센트의 사윗감들이 그리 흔하게 있을까요? 우선 그 모친분들이 원하는 사윗감들의 직업부터 우리 알아볼까요? 아직까지 전문직 분들을 선호하시는 것은 사실이고요. 전문직 분들 중에서 닥터분을 사실 제일 선호하십니다. 변호사분들은 뭐 예전처럼 그리 원하시지는 않지만 그래도 전문직으로 많이들 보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특별히 판검사분만 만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런 집안은 재력도 월등하면서 기업을 하시는 댁에서 원하십니다. 대기업, 공기업, 뭐 공무원, 회계사, 변리사, 사무관, 가, 가업승계 등 다양한 분들이 들어와 계세요. 그런데 대기업을 안 보신다는 분들이 계시는데 조기 퇴직 당한다고 안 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상류층 모친분들이 따님들 예쁜 나이에 일찌감치 저희들에게 오셔서 원하시는 직업으로 집안 좋고 성품 좋은 사윗감을 고르셔서 예쁜 따님들 일찌감치 결혼시키시고 마음 편히 있으신 거죠. 사실 주위에서 이런 사윗감을 고른다는 것은 쉽지 않다는 것을 너무도 잘 아시니까 일찌감치 오시는 거예요. 잘 키운 아드님들도 저희에게 맡기시는 이유가 주위에서 하도 소개를 해달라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너무 난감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떤 며느리감을 원하시는지 저희들에게 말씀하셔가지고 그에 근접한 며느리감을 소개가 들어가게끔 해서 조용히 만남하고 조용히 성혼되는 것을 바라신 거예요. 따님이나 아드님이나 좋은 나이에 좋은 인연을 만나서 조용히 성혼되는 것을 바라시는 거죠. 따님이나 아드님들이나 좋은 나이에 좋은 인연 만나서 행복한 결혼을 모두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직도 반듯한 배우자를 찾지 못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잘 맞는 분들을 적극 찾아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좋은 재혼을 전문으로 하는 최보나 매니저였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